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산역터에 관한 국영문 안내문을, 안내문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국영문 안내문은 이 마산 월포동 중부경찰서 맞은편 도로변에 있는 겁니다. 거기 보면은 이게 다음과 같이 나와 있죠. 보면은 이 다음과 같은 안내문이 보입니다. 옛 마산역터 이래가지고 Historic Site, 여기 Historic Site, 마산 Station. 이 상세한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 제가 옮겨놨습니다. 앞에 것을 옮겨보면은 이렇게 Historic Site of Masan Station, 월포동 일 다시 일 번지. 이 한글 안내문은 이곳은 천구백오 년 유월에 개통되어 칠십칠 년 십이월에 경부선 삼, 삼랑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서 갈라져 나온 마산선의 시발역인 마산역 자리이다. 이래가지고 이제 영어 안내문은 This was the site of a modern railroad station. 이게 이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Modern 현대의 기차, 기차역의 터다. On the 마산 line에 which opened in June, 이렇게 June 이래 되어 있습니다. This site was branch of 삼랑진 Station. 이게 여기 보면 여기, 여기서 이 문장 잘 보세요. This site was branch of 삼랑진 Station, 경부 Railroad. 삼랑진 Station 경부 Railroad 이렇게 그냥 연결석 없이 그냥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Till December nineteen seventy-seven. 그래, this line was opened in June nineteen oh nine. 여기는 이게 which opened in nineteen, 요, 여기 있죠, 여기 있는데 여기 또 이게 한 번 더 이렇게 this line was opened in June nineteen oh nine. 그래서 저는 이, 이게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괜찮습니까? 저는 이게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제 나름대로 이렇게 다시 한번 손을 봤습니다. 그런데 물론 제가 한 거는 다 틀렸을 수도 있고 더 엉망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제 거를 이게 나름대로 제가 제 자신에게 만족스럽게 한번 고쳐봤다는 뜻, 뜻입니다. 이게 뭐 백 퍼센트 답이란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한글 안내문을 갖다가 마산역터 이렇게 주소하고 이곳은 이렇게 삼랑진역에서 이렇게 시발역이다. 이 한글 영문을 이렇게 분리해서 하고 이게 마산 train station 마산역 was here at 월포동. 그럼 이게 월포동 일 다시 일 번지가 이 주소가 됩니다. Until your December nineteen nineteen seventy-seven 이래가지고 When it was moved to its present, 현재 장소로 옮겼다. 칠십칠 년에. It began its service in June nineteen oh nine, nineteen oh five. 천구백오 년에 이게 첫 업무를 시작했는데 Here at this place, 여기서 as starting point 마산 line, 마산선의 시발역으로 branched out from 산능진 station of 서울 부산 line, 경부선의 산능진역에서 갈라져 나온 마산선의 시발역으로서 이곳에서 업무를 처음 시작했다. 그래서 마산역, 이게 저는 마산역에 자주 갑니다. 그리고 기차를 애용하는 사람인데 이게 노변에 저렇게 돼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제 눈에는 조금 맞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옮겨봤는데 여러분들은 어, 원래 안내문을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근데 이게 제가 했는 게 더 나쁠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해놓으신 그 작품에 혹시 누가 되었을까 하여 죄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눈에 볼 때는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손봤으니까 오해 없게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